서두를 필요 없네. 어차피 밖에 경감들이 대기하고 있을 테니. 도일! 말도 안 돼. 이까짓 감정으로 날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해. 지나간 책들에 나온 멍청한 범인의 모습을 네가 하고 있어! 뭐 하는 거야, 위대한 작가 아서 코난 도일. 이런 트릭은 내 손끝 하나 다 제게할 수 없어. 날 몰아붙여봐. 넌 결국 실패할 거야. 그 어떤 방법도 날 속일 순 없어. 고통스러워하지 마. 너의 처절한 패배는 날 만든 너의 천재성을 더 빛나게 해. 과감한 방법이 필요해. 놈을 죽일 수 있는 평범한 덫으로는 절대 걸리지 않아. 어렵게 구한 내 반신상에 총구멍을 내놓다니. 아, 너 이게 내 머리라고 생각한 건가? 아! 세바스찬 모런데리움! 아! 도일, 이게 최선이야? 좀 더 고민해봐. 똑똑히 들어. 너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너란 작가를 내가 글을 쓸 수 있게 만들어준 거야! 넌 절대로 날 못 죽여. 아서 코난 도일, 네가 나를 죽이려 할수록 내 완벽함이 더욱 나를 빛나게 할 뿐.
아니야, 아니야!
우린 결국 함께 할 거야. 그 어떤 방법도 우리 가릴 순 없어. 고통스러워하지 마. 내가 내게 없었다면 너라는 유명 작가는 애초에 없을 테니.
말도 안 돼. 내가 있어서 네가 존재하는 거야. 네가 있어서 내가 유명 작가가 되는 게 아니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난 너의 창조주야!
다른 방법이 필요해. 다른 방법. 다른 방법. 다른 방법이. 일반적인 패턴은 녀석을 이길 수 없어. 녀석의 말대로 녀석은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알고 있어. 녀석을 죽일 수 없다면, 녀석을 이길 수 없다면 또 다른 캐릭터가 아닌 또 다른 홈즈를 만들어내는 거야. 홈즈와 같은 antagonist를. Antagonist.
뛰어난 수학자이자 철학자, 논리학자. 그의 사고방식은 그 누구보다 완벽해. 뒤에서 조종하며 어디서도 보이지 않아. 스스로 행동하지 않는 범죄자. 셜록 홈즈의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정해진 규칙이 없는 인물. 그 어떤 관찰과 추리로도 그의 행동은 절대로 예상할 수 없는 암흑의 그림자. 범죄계의 나폴레옹 모리아티. 런던의 미제 사건은 모두 그의 작품. 철자인 거미 지배 주인처럼 모두가 그의 손아귀에서 움직여. 이제 너의 시간은 끝났어 셜록 홈즈. 네가 가진 능력으로 날 잡을 수 없어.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패배를 맞이할 거야. 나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어. 나의 거미줄에 걸려 최후를 맞이할 뿐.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운명. 내 칼끝은 너의 심장을 향해. 범죄계의 나폴레옹 모리아티. 런던의 미제 사건은 모두 나의 작품. 철저인 거미 지배 주인처럼 모두가 나의 소나기에서 움직여. 범죄의 나폴레옹 모리아티, 이제 나의 칼끝은 셜록 홈즈의 심장으로.